안녕하세요. 남양주에 위치한 명지암 천관장군보살입니다. 2023년 계묘년 신년 운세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 개띠 할 차례예요. 30세 갑술생 바로 들어갈게요. 직장하고 사업 같이 갑니다. 감투의 운이 있어요. 그냥 승진이 아니고 누구나 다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감투를 좀 특별하게 쓰고 그리고 움직일 일이 있어요. 전적으로 내 책임 하에 움직이는 부서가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긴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긴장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직장 생활이지만 내 사업처럼 움직이셔야, 그래야 윗사람 혹은 아랫사람 거래처에서 나를 바라보면서 크게 기대를 갖습니다. 그래야 일 추진이라던가 거래처에서 일을 나한테 뭐 준다거나 아니면 내가 거래처 일을 준다거나 할 때 나를 믿고 움직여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훨씬 더 일하기가 수월해지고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금전도 안정이 됩니다. 그리고 애정운은 다양한 인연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다양한 인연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를 길들이는 인연, 한 손에는 당근 쥐고 한 손에는 채찍 쥐고서 그리고 다가오는 인연이 있을 거야. 근데 나를 극할 수도 있고 도와주면서 나를 발전시킬 수도 있어, 이게. 그래서 각오는 단단히 하시고 시작을 하세요. 왜냐, 내가 당근을 줄 때는 내가 좋지만 채찍을 맞을 때는 아프단 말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이 사람과 잘 융화를 해서 어떻게 타협을 해서 어떻게 내가 인생을 꾸려 나갈 것인지 그거는 두 분이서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되는 문제인데, 아무튼 그런 인연이 들어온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42세 임술생, 이분들 돈 좋아해. 맞아. 돈 안 좋아하는 사람 없지만 특히 임술생들은 돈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사업은 먼저 봐드릴게. 잘 되는 사업으로 아랫사람은 배가 불러가는데 정작 나는 힘에 부쳐. 하지만 내가 누구인가 한치의 손해도 용납 안 되는 나잖아. 그쵸? 임술생들은 그렇거든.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금고가 배가 불러질 수 있어요. <laughs> 뒤로 꼬부친다, 무슨 빼돌린다 이런 건 아니고, 남들은 앞에서 봤을 땐 손해를 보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 그런데 정작 자기들이 열심히 일해서 자기들 배 다 불려놓은 것 같은데 내 배는 나중에 가서 더 불러있어.
응? 그러니까 운영 방침을 어떻게 잘 할 것인지 그것만 좀 머리를 조금만 쓰시면 되고, 그래서 나만의 즐거움이 한층 더해져요. 어? 그래서 즐거워. 그리고 이제 요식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요식업이라서 식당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뭐 식품 납품을 하는, 식자재 납품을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학교라던가 뭐 공공 이런 시설이나 이런 데 좀 납품하시는 분들이 있잖아. 그런 분들은 재미있을 거예요, 내년에. 그래서 내가 내 배를 조금 불릴 수 있는, 아랫사람들도 배가 부르지만, 그래서 서로가 더불어 배가 부른데 특히 내 배가 조금 더 부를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야. 그러니까 잘 해보세요. 그리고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조용히 가만히 기다려주면 되는데 시도 때도 없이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인연이 있어. 지금 뭐 이혼하고 새로이 뭐 만났다거나, 뭐 요즘에 이혼율도 많으니까, 아니면 뭐 부부 생활 하는데도 부부간에도 별로 그렇게 여태까지 좋지 못했다거나 이러신 분들. 근데 그것조차도 즐길 준비를 하세요. 그냥 즐기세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덮어집니다. 당장 괴롭기는 해도요. 그쵸? 그리고 54세 경술생 사업. 지금까지 힘겹게 끌고 왔다면은 계묘년에는 숨을 좀 쉴 수 있어요. 숨을 좀 쉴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내 앞을 막는 사람이 없어. 없어. 거침없이 그냥 앞으로 쭉쭉쭉쭉쭉 나가도 돼요. 근데 세계 경제가 <laughs> 발목을 잡아. 그렇다고 뭐 조심스레 뭐 나아가 보자고 해도 일단 잘 될 때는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다고, 잘 될 때는 잘 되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계산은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계약서를 쓴다거나 하실 때 사인 도장 잘 살펴보고 찍으시고요. 그리고 새로운 발견을 할 거예요. 내가 일을 하면서 다른 요즘에 직업이 원체 많은 직업들, 굉장히 많은 직업들이 지금 솟구쳐 나오고 있어요. 그 직업들, 그 분야에서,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분야가 하고 있는 일이 그 어떤 분야와 이가 맞아 떨어지면서 대박을 한번 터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하셔도 좋아요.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원래의 인연은 정리가 되고요. 새로운 인연을 만난다면 새로운 정보로 사업까지 구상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귀인이 돼요. 그래서 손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66세 무술생 사업하시는 분들 먼저 주변의 도움으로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힘이 생기는 해예요. 그리고 귀인도 나타나고요. 그 귀인이 내 손을 잡아주고 그리고 나를 딱 끌어당겨 주는데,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남자분한테 여자가 들어온다. 아니면 여자분한테 남자가 들어온다. 그러면 절대 선을 넘지 마십시오. 선을 넘는 순간 관재구설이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관재구설 시작되기 싫고 내가 사업하는 거에 도움만 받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그냥 선을 넘지 마시고 일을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관재구설 동발하면 문서 깨지죠, 돈 깨지죠, 창피당하죠, 망신스럽죠. 이건 뭐 삼재도 아닌데 삼재 겪듯이 그렇게 겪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절대 선을 넘어가지 마시고 이것만 명심하시면 괜찮아요. 애정운도 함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관재구설, 소송, 시비, 송사, 내 가정 깨지고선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그렇죠? 지킬 건 지키십시오. 78세 병술생. 병술생은 사업, 금전, 건강 세 가지 한꺼번에 볼 텐데요. 사업은 수렴청정으로 하시고요. 왜 우리 상감마마 노하셔서 뭐 이제 연로하셔서 이제 뒤로 물러나앉고 이제 뒤에서 수렴청정 하시듯이 대왕 대비로 이제 물러나시는 거지. 그리고 난 다음에 금전 관리를 하시되 이제 보고서하고 그 외에 이제 자료로다가 검토하시고, 건강은 운동뿐이에요. 모든 것을 내 손 안에서 다 이루어낸다고 생각은 이제 그만 접으세요. 접으시고, 그래야 마음도 몸도 정신도 맑아질 수 있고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하시길 바랄게요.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